안녕하십니까, 동동입니다. 오늘은 제사십일 회 전국학생과학발명경진대회에 왔는데요. 이곳에서 어떤 발명품들이 있는지, 이번엔 어떤 학생들의 발명품이 있는지, 전시되어 있는지, 누가 대통령상을 받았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가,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작품으로는 이 휴대용 우산 물기 제거기를 선택했는데요. 선택한 이유는 또 두 번째 날은 선생님이 그 아래에 있는 그 물기, 물이 들어있는 그 배수구를 빼지 않으셔서 그 물이 있는 상태로 제가 넣, 그게 있어서 넣지 못했던 경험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만약 그 통이 있더라고 하더라, 통이 있어도 저희가 맨날 그걸 갈아주기 쉽지 않을 텐데, 저 이 작품으로는 우산을 한 번에 잡을 수 있으면서 우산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발명품으로는 그냥 한번 우산을 쭉 밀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그걸로 우산까지 보관이 되면은 정말 활용적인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작품으로는 토네이도 배수관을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요. 근데요, 물을 쓰면 그게 배수관으로 가잖아요. 배수관에서 소리가 많이 나, 많이 나고 내려갈 때 콸콸콸콸 소리가 들려서 화장실은 방음이 잘 안 되고 잘 울리는 형태로 돼 있는데, 이렇게 하면은 윗집 아랫집에 밤에 하면은 시-, 소란스럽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, 또 저희 집 위층에서도 아침마다 바-, 이 물의 흐름을 이용해서 와류와 소-, 생활 소음을 방-, 억-, 억제하는 토네이도 배수관, 이름답게 정말 이렇게 조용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안 가는, 특히 아파트 같은 곳에서는 더 좋게 사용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